공유결합, 이 공유결합이 곧 유기화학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죠. 말 그대로 유기화학을 다른 말로 바꾼다라고 한다면은 말 그대로 공유결합의 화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비금속 원소들끼리의 결합이 바로 공유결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금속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자를 잃어버리기보다는 전자를 남한테서 뺏어오는 그런 성질을 강하게 띠고 있는 물질들이 바로 이 비금속 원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금속 원소하고 비금속 원소는 서로서로 전자를 빼앗으려는 성질만 있어서 누구도 빼앗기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 원자핵하고 또 다른 원자핵이 이렇게 있을 때 요 사이에 얘도 전자가 하나 있고 이 오른쪽에 있는 원자에도 전자가 하나 있다면은 이 한쪽 원자핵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전자도 잡아당기지만 남이 가지고 있던 전자도 잡아당기게 되고요. 이 반대쪽에 있는 원자핵도 역시 자신의 전자와 남이 가지고 있던 전자까지 다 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힘들이 평형을 이루게 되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두 개의 원자핵 사이에 동시에 인력을 받고 있는 전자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멀리 벗어나지 못하고 이 플러스 원자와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에 요 공간상에서 주로 머물게 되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요걸 갖다가 우리는 공유결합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전자의 공유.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쌍의 전자쌍을 두 원자핵 사이에서 공유하고 있을 때 요걸 갖다가 우리는 공유결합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경우든 이 공유결합성 물질만을 우리는 분자라고 부르게 되고요. 앞에서 나온 이온결합성 물질이나 금속결합성 물질들은 분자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모두 그냥 화합물이다. 그냥 두 개의 화학물질이 합쳐져 있는 물질이다. 그래서 화합물. 그러니까 앞으로 뭐 소금 분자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약간 무식이 탄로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쓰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 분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공유결합성, 비금속 원소들 사이에 결합을 형성한 그런 화합물들만을 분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이때 앞에서 배우신 그 최외각 전자, 그 최외각 전자들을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서로서로 공유를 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공유함으로 인해서 두 원자가 모두 옥텟 규칙을 만족하는 형태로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는 이런 형태의 결합을 우리는 공유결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탄소 원자의 경우는 최외각 전자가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이 4개의 최외각 전자를 최외각 전자 하나 가지고 있는 수소 원자와 만약에 공유를 해버렸다라고 한다면은 요 둘 사이에 이렇게 수소가 하나씩 하나씩 그 각각의 전자들과 전자들 사이에 이렇게 공유결합을 형성해서요. 이렇게 4개의 공유결합선을 형성하게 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 동일한 원자들의 경우는 무극성 공유결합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러니까 같은 원소끼리 원자핵의 종류가 같다는 게 같은 원소란 뜻이죠. 그러니까 원자핵의 인력이 똑같은 원소들끼리 결합했을 때는 서로 전자에 대한 인력이 똑같을 테니까, 동등할 테니까 어느 쪽으로도 공유한 전자쌍이 치우치지 않을 겁니다. 이럴 때 바로 무극성 내지는 비극성 이렇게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원자들, 어쨌든 원자핵의 종류가 서로 다른 원소들끼리 공유결합을 해버렸다면은 원자핵의 인력이 약간씩 차이가 있을 테니까 그럴 때는 공유한 전자쌍이 특정한 원소 쪽으로, 좀 더 힘이 센 원소 쪽으로 약간은 평균적으로 치우쳐 있는, 가까워져 있는 그런 상태로 공유결합을 형성하게 될 거예요. 이런 걸 갖다가 모조리 극성 공유결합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유기화학은 어쨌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분자의 변화를 탐구하는 겁니다. 유기화학은 그 중에서도 전체 화학 중에서도 분자의 화학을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유기화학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나 분자들 중에서도 좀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소 원자가 가장 많은 결합선을 가지게 되고요. 또 이 탄소 원자가 대단히 자연계에서 많은 분자들을 형성해요. 그래서 이 유기화학은 대부분 탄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는 화합물들, 이런 분자들을 주로 다루는 학문이 바로 유기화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네요. 밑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요. A에 나와 있는 거 Cl이라고 하는 염소 원자와 여기 Cl이라고 하는 염소 원자, 동등한 원소들이죠. 이 왼쪽에 있는 Cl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최외각 전자를 7개 표시해 놨고요. 오른쪽에 있는 Cl은 물론 같은 거지만 약간 그거보단 진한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최외각 전자 7개를 이렇게 찍어 놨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쌍을 이룬 전자들은 그냥 그대로 오비탈에 꽉 채워져 있는 상태로 내버려 두시고, 하나씩 하나씩 홀전자 상태로 있던 전자들을 이 Cl과 이 Cl이 서로 공유를 하게 돼서 서로서로 인력을 동시에 작용하게 되면은 이 가운데 껴있는 전자들은 이제 어디로도 벗어나기가 힘들어졌죠. 그래서 두 원자핵 사이에서만 인력을 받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 두 개의 전자쌍을 이 왼쪽에 있는 Cl이 자기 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오른쪽에 있는 Cl이 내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동시에 합쳐서 이 Cl 원자 핵 주변에는 최외곽 전자가 이제 결합하기 전에는 7개였지만 요 오렌지색까지 하나 포함해서 총 8개, 다시 말해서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상태를 이렇게 가지게 됐다라고 보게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Cl 원소의 경우로 본다고 해도 똑같이 오렌지색 7개에다가 노란색 하나를 추가해서 8개가 다 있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공유결합이고요. 이거 같은 원소들이니까 이거는 무극성 내지는 비극성 공유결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B에 나와 있는 걸 보시면은 H 원자하고 Cl 원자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죠. H 원자하고 Cl 원자 같은 경우에는 Cl이 원래부터 이 H보다는 훨씬 더 전자를 잡아당기는 전기음성도가 훨씬 강한 입자예요. 그래서 공유한 전자쌍을 Cl 쪽으로 강하게 쏠리게 만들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본다면 H 쪽에서 요 전자쌍이 발견될 확률보다는 Cl 쪽에서 전자쌍이 발견될 확률이 평균 거리가 더 가까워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걸 갖다가 극성 공유결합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C에 나와 있는 거, 요거는 앞에서 바로 앞장에서 배우신 이온결합이죠. 자, 요걸 이온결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